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게임이다. 주식을 게임처럼 즐기고 있는 주식 프로게이머 PD입니다. 여러분들도 물론 저처럼 프로는 아니시겠지만, 프로라는 게 물론 뭐 제가 잘해서 프로는 아니고, 저는 이거를 이제 직업으로 이제 반 이상 선택했기 때문에 프로라고 하는 겁니다. 직업 선수면 당연히 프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더 잘해서 프로는 아닙니다. 자, 아무튼 주식을 좀 즐겁게, 좀 즐기면서 돈을 따던 뭐 일턴 좀 게임처럼 좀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사실은. 자, 오늘은 11월 25일이에요. 바로 오늘이죠. 오늘 12월 25일인데, 오늘 제가 거래한 종목은 캐먼, 역시 또 캐먼이 안 빠지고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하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릴 비덴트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사실은 약간 실수를 했어요. 우리기술투자랑 비덴트는 같은 테마죠. 비트코인 테마인데, 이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잘못해 두 개를 들어가갖고, 근데 결국은 두 개 다 성공을 하긴 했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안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같은 테마일 때는 꼭 하나만 들어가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9시 출발 땡 했는데요. 비텐트라는 종목의 차트가 예뻐 보여서 지금 제가 공격을 시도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덴트가 아래에서 조금 눌리다가 3분봉에서 눌렸으니까 많이 눌린 거죠. 눌리다가 지금 자, 첫 번째 공격 10050에 걸어뒀는데 그냥 올라가 버렸어요. <laughs> 저는 10100으로 작전을 변경해서 매수를 방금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체결된 후에 바로 올라가는 거를 보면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마치 제가 어떤 예측을 하고 아주 어떤 예언자가 된 듯한 그런 기분인데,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이거는 누구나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비덴트를 보시면 10,000원 초반이에요. 10,000원 초반이고 위아래 물량이 잔뜩 쌓여 있어요. 이런 물량이 쌓여 있어서 오도 가도 못하는 것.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박스권이 형성될 것 같은 이런 종목은 바로 제가 좋아하는 박스권 스캘핑 종목입니다. 자, 박스권 스캘핑이란 거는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그런, 단순하게 그런 거예요. 근데 많은 수익을 바라면 안 돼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바로 1% 내외로 바라고, 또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려갈 때도 계단식, 올라갈 때 계단식 상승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 조금씩 먹을 수 있어요. 자, 오늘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선 좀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왜 제가 지금 이거를 스캘핑을 하느냐, 박스권 스캘핑을 하냐면, 지금 10,000원 초반대라는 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10,000원서부터 한 1,000원, 뭐 2,000원, 뭐 이 정도 때까지는 한 호가만 올라가도 수익이 나요. 여러분 혹시 이거 아셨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종목은 8,000원, 9,000원, 뭐 4,000원 이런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한 호가 올라가도 티가 안 납니다. 보통 수익이 나려면 0.3%가 돼야 수익이 되잖아요. 그죠? 왜 0.28%는 뭐 세금 내고 뭐 하고 띄고 그러니까 최소한 그래도 0.5%는 돼야지 한 0.2%가 수익이 나는데, 이 10,000원 초반대는 한 번만 올라가도 0.33%씩 올라가요. 그 50원씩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눈에 보여요. 그냥 바로 수익이 나는 게. 그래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종목은 사실은 10,000원 초반대, 뭐 13,000원, 4,000원까지, 아니 20,000원까지도. 그리고 싫어하는 것들은 막 9,000원대, 뭐 8,000원대. 이게 너무 싫어요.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1%를 먹기 위해서 한 7호가, 8호가가 올라가야 돼요. 그러나 10,000원 초반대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3호가만 3호가만 올라가도 벌써 1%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2호가만 올라가도 팔면 바로바로 한 0.78% 수익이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큰 비밀인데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두 호가 위에 매도를 해서 0.72%씩만 먹겠습니다. 많이 욕심 안 부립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방금 매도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사자마자 바로 또 매도를 했죠. 금방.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매수를 또 걸어놔야죠. 자, 상승세면 상승세에 따라서, 하락이면 하락세에 따라서 딱 두 호가씩만 먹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지금 걸어놓은 10200에는 그 매수를 못할 것 같네요. 자, 일단 올라가고 장이 약간 루즈해져서 일단 한 주만 먼저 선발대로 정찰병으로 한 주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다시 매수 주문을 150원에 넣었는데 올지 안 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오기를 바라면서요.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지금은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150원이 와도 문제입니다. 이거는. 왜 그러면 급하게 150원이 오면 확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는 150원이 왔다는 얘기는 더 아래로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좀 약간 신중히 하셔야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까 150원이 왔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지금 350원까지 올라갔다가 뚝 떨어져서 금방 150원이 내려가면 금방 10,000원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될까봐 일단 취소했습니다. 나중에 눌릴 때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급하게 떨어지지 않아서 150원에 매수했어요. 이거 <laughs> 보시는 분들이 야, 너는 뭐 이현령 비현령이다 그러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아니, 네가 말하는 거 다 옳고 자기는 그렇게 하면서 아니 저도 다 생각이 있어 이렇게 한 겁니다. 지금 급하게 떨어지지 않아서 샀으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laughs> 좀 웃기네요. 아니 뭐, 맞습니다. 하여튼 뭐 일단 성공하면 성공한 놈이 맞는 거예요. 이제 기다려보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박스권 스캘핑은 하향 추세에서도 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러나 갑자기 추세가 변해서 내려간다든지 막 이럴 때는 정말 빠른, 정말 순식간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가만 넋놓고 있다가 그냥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사실 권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 10,000원, 20,000원 이런 거를 갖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매수는 아래에, 매도는 위에 끊임없이 걸어둬야 돼요. 그리고 일단 많이 먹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250원에, 아까 150원에 샀던 게 250원에 체결이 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딱 두 호가 먹었죠? 0.7% 먹었죠? 자, 벌써 매수 매도 두 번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내 몫이 아니에요. 이거는 할 수 없어요, 그건. 다시 250원에 매수 대기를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수가 됐네요. 자, 다시 150원에 매수 대기하고 350원에 매도를 대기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나 잘 보세요. 섣불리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잘 보세요. 일단 먼저 계속 몇 번을 돌려보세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방금 350원에 매도가 됐죠? 또 먹었죠? 자, 지금 아까보다는 상승세라서 지금 300원에 다시 매수 대기를 해놨습니다. 자, 잠깐 딴 거 보는 사이에 지금 300에 아까 걸어놓은 게 매수가 됐습니다, 현재. 자, 잘 알아두셔야 할 것은 300원에 매수가 됐으니까 그 아래 250원은 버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 너무 촘촘히 붙어 있으면 안 돼요. 250원 버리고 약 200원 정도의 매수 대기를 해놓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갑자기 두 호가가 빠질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것까지 매수가 된단 말이에요. 매수가 되면 나중에 대처하기 좀 곤란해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유를 두고 더 내려갈 것까지 대비를 해야 돼요, 이거는. 자, 지금 10,400원에 매도를 다시 대기해 놨습니다. 지금 450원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400원의 매도 주문이 다 체결됐습니다. 자, 지금 다시 350원에 매수 대기 주문을 해놨어요. 상승세기 때문에. 아까는 300원, 아까는 250원, 막 그렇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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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원씩 늘려서 매수 대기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좀만 위에서 팔고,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른바 폐지 줍기의 정석이죠. 세 번 매매해서 약 6만원 정도 수입됐습니다, 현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10,300원에 매수 주문을 체결시켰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 자, 이번에도 역시 300원에 매수됐으니까 그 바로 아래 매수 대기했던 거 있잖아요. 250원짜리. 그건 빼겠습니다. 또. 자, 이번엔 10,400원에 전량 매도 대기를 했습니다. 뭐 아까부터 계속 아시겠지만 두 호가 위에요. 그냥 또 어떤 특별한 욕심이 더 없어요. 그리고 더 올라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거기 너무 막혀갖고 지금 현재 갑자기 급 하향세가 돼서 지금 고민하고 있죠. 지금 매수를 할까 말까 지금 계속 만지작만지작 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매수 수량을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막 하고 있죠. 지금. 아, 방금 전에 그 10,100원 150까지 내려갔는데 지금 이른바 줍줍을 못했어요. 그래서 10,200원에 매수를 대기했는데 이럴 때 정말 반응이 느린 거는 정말 치명타입니다. 저는 마우스도 안 쓰고 지금 키패드로 하는데도 잠깐 딴 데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 그 대신 자, 200원에 걸어놓은 매수 주문이 지금 계속 체결되고 있죠. 자, 이제부터는 그래프도 약간 바뀌고 그 양상이 달라졌어요. 지금 비중이 높아져 갖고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되고 약간 다른 식으로 게임해야 돼요. 원래 오리지널 제가 하던 게임으로 돌아가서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젠 박스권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자, 여러분 오른쪽 1분 차트를 보세요. 그동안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딱 봐도 아시겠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러니까 저는 그 내릴 때 산 거예요. 올릴 때 팔고 <laughs> 내릴 때 사고 올릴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올릴 때 팔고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이제까지. 이제 아시겠죠? 어떻게 하는지. 자, 현재 비덴트의 비중을 좀 높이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너무 지금 조금뿐이 안 사서요. 그래갖고 다시 150원에 매수를 주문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부터는 뭐 박스권 스캘핑이 아니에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그 갖고 있다가 한꺼번에 팔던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작전을 바꿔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왜 그러면 약간 아까 그래프 차트가 약간 무너졌어요. 지금 박스권에서 벗어났어요. 이제는 한참 올라도 한참 오르고 내려도 한참 내려갈 거예요. 제 말이 맞을 거예요. 자, 지금 10,500원에 한 번 더 매수를 했는데, 아니 10,050원에 한 번 더 매수를 했는데, 이거는 글쎄요, 물타기라고 보면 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시장의 이슈는 당연히 비트코인이에요. 2천만이 넘어갔죠, 지금. 그리고 지금 이 우리 기술 투자랑 그 비덴트랑은 그 거래량이 오늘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그냥 줍줍의 의미로 내려갈 때 사는 거니까, 아, 또 물타기 하면서 그거를 좀 자기는 물타기 하면서 그걸 미화시킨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아, 뭐 그렇게 생각해도 관계 없습니다. 예, 뭐 결과가 말해줄 거예요, 이따가. <laughs> 오늘 또 되게 되게 재밌네요. 또 잠깐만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말을 제가 자주 하게 되네요. 그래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이.
자, 계속 기다림 끝에 지금 비덴트의 매수세가 점점 들어오고 있어요. 저 위에 보시면 빨간 글자가 막 내려오죠. 그때 되게 기분 좋죠. 자, 지금 물량이 많아져서 부지런히 매도 세팅을 하고 있어요. 분할 매도죠, 당연히. 자, 이제부터 매도의 계절이 왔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살살 매도가 됩니다. 지금 비덴트도 많이 올라갔죠. 300에 지금 매도를 시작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또 350원에 또 매도가 됐죠. 자, 지금 또
350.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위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갖고 더 이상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도한 거예요, 지금. 자, 더 이상 매수를 안 할 것 같다가 또다시 입질이 와갖고 지금 <laughs> 300원에 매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멈출 수 없어요. 지금 그래프, 그 차트를 보시면 또 눌렸잖아요. 눌렸는데 왜 안 사요? 왜 그러면 이거를 아침에서부터 보고 있었기 때문에 안 사기 상당히 힘듭니다, 사실은. 자, 지금 또 매수하자마자 위로 치고 올라가고 있죠. 저 아래 200원에도 지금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비덴트가 지금 쫙 꼭대기까지 갔다가 내려왔어요, 지금. 이거 뭐 물론 녹화는 안 됐지만 그거는. 자, 그래서 일단은 450원하고 500원에 각각 매도를 걸어뒀습니다, 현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450원하고 500원짜리, 500원에 걸어둔 거 두 개가 다 매도가 됐습니다. 오늘 지금 도대체 몇 번째예요, 지금? 정말 폐지 줍기의 정석을 보고 계십니다. 자, 비덴트가 갑자기 1000원이 껑충 뛰어서 갑자기 하늘을 <laughs> 치고 있습니다. 지금 VI가 막 걸리려고 하죠. 자, 지금 바로 시장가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를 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서 시장가에 바로 매도했어요. 그냥 한번 해봤어요. <laughs> 5초 만에 10,300원에 사갖고 400원에 매도했습니다. 이거는 뭐 조금 그냥 이것도 두어가 먹은 거예요. 근데 이제 더 이상 갖고 있으면 안 되니까 빨리 팔았어요, 그냥. 자, 거의 VI까지 갔다가 11,300, 400원까지 갔다가 지금 VI 맞고 떨어지는 비덴트를 다시 또 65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매수할 때 항상 보면 항상 눌릴 때 매수해요. 잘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그냥 자 800원에 바로 매도하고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바로 팔렸습니다. 근데 더 내려오면 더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또 현재 2시 40분인데 제가 비덴트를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400원에 또 샀어요.
근데
150주 샀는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또 350원에 샀습니다.
350.
지금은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보니까 비덴트는 내일 오늘 종가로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내일까지. 그래서 샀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laughs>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유 잘도 갖다 붙이죠.
절대 물타기 아닙니다, 이거. 자, 300원에 다시 한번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좀만 더 내려가면 또 살게요. 왜 그러면 비중을 높여서 홀드 해갖고 내일까지 가져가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만약에 근데 중간에 떨어지면 바로 팔 거예요. 그냥 아니 만약에 중간에 끝에쯤에 올라가면 그냥 팔할 거예요. 뭐하러 갖고 가요? 오늘 먹을 거를 왜 내일 먹어요? 오늘 먹을 거는 그냥 오늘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이게 저 철칙이에요. 항상 오늘 먹을 수익을 내일로 미루면 안 됩니다. 내일은 내일이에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중간에 녹화를 안 했는데 비덴트를 다 팔았어요. 팔았다는 거는 수익을 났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현재. 자, 결국 비덴트는 저와 갈 수 없게 됐습니다. 이거는 쇼미더머니가 아닙니다. 주식 프로게이머의 프로게임입니다. 이거는 쇼미더머니가 아니에요. 아무튼 비덴트는 내일 저와 함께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국 비덴트를 끝까지 괴롭히면서 25만 5,896원을 뜯어냈습니다. 정말 뜯어낸 거예요, 이거는. 폐지 줍기, 폐지를 줍고 결국 비덴트 뜯어낸 거예요. 물론 이제 제가 더 많은 큰 돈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뭐 그것까지 할 필요 없어요. 더 적은 돈으로 해도 재밌어요. 왜냐면 이런 거는 정말 재밌잖아요. 물론 돈 따서 재밌지만. 자, 장이 마감되고, 자, 여러분들 오늘 보셨지만 박스권 스캘핑도 보셨고 중간에 그 비중 늘려서 홀드 하려고 했는데 또 다시 또 수익이 나니까 또 팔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식이란 거는 대응이에요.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바뀌어야 돼요, 생각이. 그렇기 때문에 뭐 변덕이 심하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어차피 단타인데요. 뭐 제가 뭐 무슨 뭐 이거 1년 동안 홀드할 것도 아니고 제가 이 주식 홀드한다고 해서 이 회사가 저 아는 것도 아니에요, 어차피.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주식은 팔려고 사는 거예요. 왜 안 팔려면 왜 사요, 그거를. 자, 오늘 <laughs> 아무튼 오늘 11월 25일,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수요일인데 아무튼 뭐 재밌게 보셨나요? 자, 앞으로도 좀 더 재밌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오늘 다른 것도 그 매매를 했는데 다른 거는 그냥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그 복수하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오늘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거 자막 넣고 이거 하기 굉장히 힘드네요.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비덴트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초보자들 위해서 그거 강의하는 거 많이 해드릴게요. 이런 거 말고도. 네, 수고하셨습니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